현재 시간이 6시 반이죠. 야, 여기 말끔하게 거의 다 따신 것 같다. 그죠? 7월, 8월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그 계산이 나와야지 또 계산을 또 하지 않겠습니까? 제가 항상 표현하는 거 신초, 그리고 잎색깔 꽃, 그게 이제 기준점이에요. 그 기준점을 토대로 이제 계속 계산하면 돼요. 신초가 나오고 잎색이 올라온다면 분명히 어떻게든 차면 달립니다. 근본 신초가 안 움직인단 말은 근본 물질이 안 맞다는 뜻이니까. 자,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. 자, 요것도 살짝 잎은 안 좋지만, 여기 잎은 안 좋지만 충분히 물질 양분 관리 여기서 또 얼룩이는 얼추는 커버됩니다. 자, 그렇게 좀 쉽게 생각하면 돼요. 올해는 제가 생각했던 많은 부분들이 안 좋은 결과물이 나타나 가지고 제가 톤을 못 높이겠네요. 자, 아무쪼록 7월, 8월 어떻게 흘러갈지 계속 꾸준히 고민을 해봐요. 우리는 이게 업입니다. 방법이 있습니까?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. 이상입니다. 이 현상은 자, 응애가 지금 번지는 중입니다. 이런 걸 빨리 캐치해야 돼요. 딱 보면 아, 잎이 이상한데 뭐지? 아, 균충 생리장애? 이런 식으로. 자, 그건 그렇고 계속 식물의 흐름을 느껴야 됩니다. 신초가 나오고 잎색이 올라가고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린 이 흐름을, 그 흐름이 계속 이어지면 이게 회전이 폭발적으로 돼. 그리고 하나 더, 열매의 크기가 작다면 물질이 안 맞는 겁니다. 물질이. 근데 잎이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열매가 작을 수가 잘 없어요. 그렇게 쉽게 생각해도 돼요. 자, 아무쪼록 이 시스템이 잘 돌아가고 있나 체크하세요. 이 시스템이 깨지면 더 이상 폭발적인 열매가 안 달린다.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. 자, 늘 같은 얘기. 각 달마의 흐름을 알아야 돼. 흐름을 알아야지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온다. 이런 표현. 물을 잘 흔들고 밝은 데 수시로 줘봐요. 그러면 충분히 7월, 8월 더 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봐봐. 이게 끝끝내 물질이 안 맞는 거야. 이게 또 총체가 올라오잖아. 총체가 끝끝내. 이걸 인정해야 돼요. 아, 신초의 문제는 뿌리의 문제구나. 아, 그럼 내가 물질을 잘못하고 있나? 이렇게 좀 다시 되뇌어 봐야 됩니다. 되뇌어 봐야 돼. 자, 판단하세요. 이상합시다. 11시 되면 덥다. 그죠? 이상입니다.
한 농가만 더 가봅시다. 한 농가만. 하우스를 딱 들어오면 여기 입구죠. 입구의 작황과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잎의 작황이 달라집니다. 잎만 달라진 건 아니죠. 신초 그리고 이제 뭐 절간 이 모든 것들이 다 달라지지. 왜? 무슨 차이일까요? 왜 하우스 입구랑 하우스 중간이랑 작황이 다르냐, 이걸 묻는 겁니다. 개인적으로는 하우스 입구에 이제 결국은 온도 습도겠죠. 이거랑 하우스 안에 온도 습도가 다르다, 이런 표현. 자, 그 결과물이 뿌리와 잎줄기의 양수분의 흡비가 달라지겠지. 좀 더 품질적으로 선호한다면 확실히 이거 잎을 좀 더 못되게 만들어라, 이게 맞겠죠. 자, 이런 기준점. 자, 그래 이게 결국은 기준입니다. 끝끝내 온도와 습도가 달랐구나. 온도와 습도가. 거기서 뿌리랑 지상부 이 잎줄기의 양수분의 흡비도 같이 달라졌겠구나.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. 아이고, 얘는 자빠진다. 그죠? 이제 6월이잖아요. 6월이 끝나가죠. 이제 뭐 7월, 8월인데 지금 현재까지 얼추 계산 나오면 7월, 8월 편한 백성 해도 됩니다. 여러분들이 편한 백성 해주면 딴 분들의 이제 매출이 좀 더 올라가겠지. 이런 서로 작용이 있습니다. 딱 봐도 신초가 못 되지죠. 왜 신초가 못 되진다고 생각합니까? 왜 신초가 약해진다고 생각합니까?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. 그러면 뿌리가 보일 겁니다. 저는 끝끝내 신초를 보고 뿌리를 유출했습니다. 그게 제가 본 결과물입니다. 자, 계산해 내십시오. 이상입니다. 오늘이 6월 25일이죠. 참외의 후반전이 폭발적으로 끝이 났죠. 와, 6월 달에 정말로 많이 따셨을 겁니다. 자, 이제 남은 시간 7월, 8월 덤. 개인적으로 7월, 8월로 이어지는 건 어렵습니다. 왜? 습관. 그리고 7월, 8월에 결과물이 가장 좋은 하우스가 어디냐면 큰 하우스들이야. 11m, 12m. 그런 분들이 확실히 결과물 더 낫습니다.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뿌리가 좀 더 있구나. 하우스가 좀 더 엄밀히 따지면 시원한 건데, 근데 이제 만약에 환기 관리를 안 하면 더 뜨겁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온도 관리, 습도 관리가 좀 더 잘 되는 분들이 끝끝내 7월, 8월 이 덤을 이어갈 수 있다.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돼. 그리고 이건 다시 표현해도 제가 하는 표현은 똑같았어. 하지만 농가마다 결과물이 너무 차이가 나더라. 이게 제가 본 결론이에요. 자, 아무쪼록 이제 7, 8월이 다가왔습니다. 7, 8월은 진짜 이건 희소성의 법칙. 우리 7월 10일까지 얼마나 이제 많은 참외 농가가 밭을 놓느냐, 거기에 따라 이 희소성의 법칙이 어떻게 작용을 한다, 이 결과물이 나옵니다. 개인적으로 참외 한 박스에 막 5,000원 이렇게 하면 못 견딥니다. 그래 이거는 끝끝내 밭을 놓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아무쪼록 온실가루와 이 시세라는 이 품질, 여기서 7월 10일까지 결과가 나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얘는 항상 이 고생이 많네. 그죠? 참고해요.